예, 안녕하세요. 기자왕 김기자 채널 김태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는 많이 알고 있는 유튜브에 있는 해외 선물 대여계좌 총판들의 꾀임에 넘어가서 실제로 해외 선물에 손을 댔고 너무나 비극적인 결말을 겪게 된 분의 얘기를 해주실 분이 있다고 해서 그 자리에 모셨는데요. 오늘은 그 비극적인 결말을 맞으신 분의 동생분이 직접 출연을 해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떤 일을 겪으셨는지 한번.
저는 피해자 측의 친동생이고 저희 형님의 해외 선물의 대여계좌 사설업체에 피해를 입고 안타깝게 극단적인 선택을 하였습니다.
예. 특히 형이 이 피해자분에게는 굉장히 특별한 분이라고요.
예, 저에게는 중학교 1학년 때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형이랑 나이 차이가 저는 띠동갑이고 제가 많이 의지하고 아버지처럼 따랐던 소중한 형이었죠.
어떻게 해외 선물에 손을 대게 되셨나요?
유튜버 BJ의 방송을 형님이 보고 거기에 현혹돼서 많은 수익을 발생하는 걸 방송에서 보고 거기에서 빠져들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처음에 언제부터 빠져들게 됐고 얼마나 큰 손실을 보게 되셨는지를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형이 죽고 나서 그 업체에다가 형님의 거래 내역을 요구를 했지만 그 업체에서는 알려주지 않았고 정확한 피해 금액은 알 수 없지만 형님의 은행 거래 내역을 확인한 결과 그 업체에게 입금한 금액은 5억 5천만 원으로 추정이 됩니다.
피해 금액이 대략 5억 5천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그럼 혹시 뭐 그 업체에서 출금한 내역 같은 것도 있나요?
그 업체에서 출금한 내역은 그 업체 명의로 들어온 입금 내역이 없기 때문에 정확한 금액은 저희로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 입금 내역을 보통 그 해당 사람의 이름으로 해주기 때문에 뭐 그 업체에서 현재 밝히지 않으니까 알 수 없는 상황이다. 있는지 없는지 그 자체를.
예. 제가 그 업체에게 연락을 해서 그 거래 내역을 보여달라고 요구는 했지만 그 업체에서는 본인이 아닌 이상 유가족이더라도 거래 내역을 줄 수 없다고 말하였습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은 5억 5천을 입금한 내역만 알 뿐 뭐 어떤 상황을 겪으셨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는 상황이다. 더군다나 이제 그 업체에서도 일방적으로 번호를 차단하고 더 이상 연락을 받지 않기 때문에 뭐 현재 상황은 더더욱 더 알 수 없는 상황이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예, 맞습니다.
그런 극단적인 선택을 하셨을 때 마지막 메시지를 좀 남기셨다고 하는데 어떤 메시지였나요?
마지막 형님이 사망하기 전 카카오톡 메시지로 저와 누나에게 도박과 같은 해외 선물을 해서 지금까지 이루어 모든 것을 탕진하여 이런 무책임한 결정을 하게 되었다고 메시지로 보내줬습니다. 마지막 메시지에는 연로하신 어머니가 받으실 충격이 가장 걱정된다고 했으며, 그 다음에 현재 아파트 전세 계약이 된 아파트 연장 계약이 있는데 그거를 1순위로 여겼고, 나머지는 자기 앞으로 된 전세자금 대출 9천만 원을 동생인 저의 명의로 바꿔서 연장을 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3순위로는 채무내역 2억 원을 상당의 대출을 상속 포기 한정 승인으로 처리하라고 하였고, 어머니 코로나 백신 28일 접종과 국민연금, 유족연금 신청하고 새마을금고에 보험금 신청을 해보라고 하였고, 장례 절차 없이 시신을 의과대학에 기증하여 달라고 하였습니다.
예. 이런 비극적인 결말 이후에 그 다음에 어떻게 이제 상황을 좀 정리를 하셨나요?
그 해당 업체에서는 연락이 두절되었고, 이제 저는 또 다른 해외 선물 유튜버 BJ에게 연락을 하였고,
예. 두로 시작하는 그 BJ 맞나요?
예, 두모의 해외 선물입니다.
그 두모 BJ한테 연락을 해보신 건가요?
예, 그 여자에게 연락을 하였고, 이러이러한 상황으로 형님을 잃었고 업체와는 연락이 안 된다. 유가족 입장에서는 고송을 진행할 수밖에 없다 하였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라고 하던가요?
두모 BJ는 저희에게 합의를 유도했습니다. 신고하지 않는 조건으로 합의를 유도한 거죠.
그렇게 해서 합의가 좀 잘 진행됐나요?
아니요. 먼저 합의금 8천만 원으로 합의를 보자고 요구하였고, 그 BJ는 선수금으로 2천만 원을 저의 계좌에 신분증과 계좌번호를 확인하고 같은 명의 계좌번호를 확인하고 2천만 원을 보냈고, 그 다음날 합의서 양식을 보내줬지만 그 양식에는 두모 BJ의 인적사항은 하나도 없고 저의 개인정보와 인감증명서, 형의 그 주민번호, 어머니의 주민번호를 요구하였습니다.
예.
또 관련 서류로 저의 인감증명서와 핸드폰 인증 확인서를 요청하였습니다.
인감증명서까지 요구하는 건 좀 과다한 거 아닌가요? 그 업체가 사설 업체고 불법적인 일을 하는 곳인데 그 인감증명서를 어떻게 또 활용할지 모르는 일이잖아요.
예, 그렇죠. 저도 그래서 이러한 합의서는 작성할 수 없고 합의를 볼 수 없다고 재차 거절하였습니다.
원래는 합의를 할 마음도 있었어요.
아니요, 합의할 마음은 없었고 BJ의 개인정보를 알아내기 위해 합의를 저희는 유도했던 거죠.
그러니까 합의서를 쓰면서 이 고소할 수 있는 인적사항 같은 걸 좀 알아보고 싶었다. 그리고 업체 정보를 더 알 수 있다면은 더 좋았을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으로 일단은 합의를 좀 유도해 보려고 했던 거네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들은 이런 말도 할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어쨌거나 당신이 선택을 해서 돈을 거기 넣은 것이고 그 손실을 본 건데 그 돈을 돌려달라고 하는 거는 좀 맞지 않는 거 아니냐 이런 주장을 하는 사람도 있지 않을까요?
네, 물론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저희는 피해 금액을 돌려받고 싶은 마음도 없고 합의할 생각조차 없으며 또 다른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이 더 크고, 애초에 이런 BJ들이 유튜브에 없거나 다른 방송에 안 나왔었으면은 형님이 이런 업체에 유혹되지 않고 지금은 살아계실 텐데 너무 안타깝고, 경찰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져서 아예 이러한 BJ나 이러한 업체를 소개하는 사람들이 없어졌으면 하는 마음이 더 큽니다.
그러니까 경찰 수사가 진작부터 대규모로 이렇게 진행이 됐으면은 이렇게 대놓고 BJ들이 홍보하고 이런 게 없었을 테니까 이런 비극적인 일도 없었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거네요.
예, 그렇죠.
그럼 현재는 두모 BJ와 연락이 되는 상태인가요?
예, 간간히 연락은 됐습니다. 문자를 보내놓으면은 문자는 답을 주고 저도 문자를 보내놓으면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또 답은 주곤 했지만
그 대화 내용은 대략 어떤 거였나요?
대화 내용은 두모 BJ가 합의를 유도했으며 합의 내용은 두모 BJ와 해당 업체의 민형사상의 고소고발을 하지 않겠다는 조건을 걸고 합의를 요청했습니다.
네.
저희는 앞서 말한 것처럼 합의 의사가 없었으며 그 합의를 유도한 이유는 합의서를 통해서 업체의 정보와 두모 BJ의 정보를 알아내기 위해서 합의서를 그래서 유도했던 거고 합의서를 먼저 달라고 하였지만 합의서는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서로의 목적이 달랐던 거네요.
그렇죠.
근데 그 두모 BJ가 뭐 인스타 같은 데서는 굉장히 뭐 flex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그러잖아요.
예.
근데 액수는 더 이상은 못 준다고 하나요?
예, 8천만 원도 자기한테는 큰 돈이라고는 하는데 인스타에서는 여러 명품을 자랑하고 20년도 수익금이 2억 원을 달한다고 하였지만 자기한테는 8천만 원도 엄청 큰 돈이고 8천만 원 선에서 합의를 계속해서 유도했습니다. 두모 BJ는 8천만 원도 큰 돈이라며 시간이 걸린다고 계속 시간을 끌고 못 구한다고 했습니다. 지금 현재로는 연락도 두절된 상태입니다.
그럼 이제 연락이 업체도 안 되고 그 두모 BJ도 안 되고 이런 상황이네요.
예, 맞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하실 생각이신가요?
저희 유가족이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방송국에 제보도 하고 고소장도 준비해서 고소를 취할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대여계좌 총판들을 어떻게든 다 없애겠다, 이런 마음이신 거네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좀 부탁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고 하시는데,
네. 이러한 피해를 입으신 분들은 많은 정보를 같이 공유하기 위해서 제 메일 번호를 밑에다 적어 놓을 테니 메일로 수사 정보나 증거 자료를 발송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또한 이러한 피해 사례를 잇고 고소를 진행하여 수사를 종결했던 피해자분들이 있으면은 그런 정보를 저에게 연락 주시면 그러한 정보를 참고해서 이러한 업체를 뿌리 뽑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럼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해외 선물 BJ들이 광고성 영상에서 뭐 많은 수익을 창출하는 것 같은데 그건 다 허구이고 가짜 프로그램으로 실거래가 아닌 모의 투자 프로그램으로 조작해서 고객을 유치하려고 하는데 그거는 다 허구고 가짜이며 많은 사람들이 더 이상 속지 말고 여기에 빠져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경찰 또한 이러한 해외 선물 BJ와 업체를 더 적극적으로 수사해서 이러한 업체들을 다 뿌리 뽑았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마지막으로 한마디 또 더 하고 싶은 게 있으시다고 하셨는데,
이러한 해외 선물 대여 업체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피해 사례도 있고 이게 실투자가 아닌 거짓 투자이고 프로그램상을 조작을 하고 회원들의 손실금을 업체와 이러한 광고를 하는 BJ들이 나눠 가지니 절대 손을 대지 말고 손을 대고 사용하고 있는 분들은 지금 당장 지금이라도 늦었지만 그만두고 꼭 이용을 해야 하시는 분들은 정식 등록된 증권사를 통해서 이용을 하시고 아니면 일반적인 주식 투자를 하는 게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비극적인 일을 겪으신 이 피해자분을 만나봤고요. 앞으로는 좀 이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아까 이 피해자분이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노하우나 팁을 공유해 주실 분들 있으면은 그 댓글에 메일 주소 있을 테니까요. 그 댓글에 메일 주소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20만 가자!